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매물로 차량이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으로 해서 연결되고 있는 소개해드릴 매물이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유실수들이 심어져 있네요. 저 위쪽 비닐로 씌워놓은 저곳이 소개해드릴 매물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마을 뒤편에 남동향으로 위치해 있고 얹혀 있어서 앞으로 전경까지 좋은 곳에 공시지가보다 낮게 나온 멋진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위치는 차량이 현장까지 진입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매물 하단의 경계 끝부분의 위치이고 유실수들이 심어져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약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경사도를 가진 저 위쪽 그물망이 보이는 곳이 매물의 최상단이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하우스 안에다가 필요한 농기구들을 보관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경계 부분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검은 비닐로 씌워둔 곳까지가 매물의 현장입니다. 법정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현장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한 매물이고 방위가 남동향으로 위치해 있는 곳에 마을 뒤편에 얹혀 있어서 전경까지 좋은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는 고구마를 심어 놓았네요. 경계 부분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 차선 대로에서 안쪽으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간 곳에 있는 매물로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인 매물로 전체 면적은 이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팔백육십사 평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매물의 최상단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곳에 방위까지 좋아서 일조량도 풍부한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편 야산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또 지주님의 급한 사정으로 초급매로 나온 매물로 먼저 잡으신 분이 임자가 되는 로또 땅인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매물 제상단 후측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귀농이나 귀촌 및 투자 용도의 최고이고 가격이 공시지가 이하로 나온 값싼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고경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매물 전체의 면적은 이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팔백육십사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방위는 동남향입니다. 추천 용도는 귀농이나 귀촌 및 투자에도 좋은 매물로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시지가보다 낮은 가격에 남동향의 초급매로 나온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